예, 자, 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<clears throat> 트레이딩을 잘 하셨습니까? 오늘 뭐 썩 시장이 좋진 않았는데, 어, 저희들도 뭐 한 두 종목 정도 뭐 트레이딩을 해서 수익 구조를 만들어 드렸고, 제가 뭐 계속 말씀드리지만은, 어, 제가 드렸던 종목들은 다 방법이 있습니다. 아무리 손실이 나도 빠르면은 뭐 삼, 사일 만에 바로 뭐 복구되는 것도 있고, 조금 좀, 어, 그 한다 하더라도 제가 하라는 대로 하면은 절대 손실이 날 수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지금 이제 추석을 맞이해서 추석이 좀 지나고 나면은 빨리 와서 여러분들께서 돈을 버는, 그죠? 어, 그런 구조를 한번 생각을 해 보십시오. 지금도 보면은 매일 이제 오시는데 약간 또 적응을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이 물량 조절을 잘해야 되거든요. 그냥 무조건 그냥 뭐 제가 드리는 종목이 막 상승을 하니까 오늘 같은 경우도 뭐 단숨에 그냥 십 퍼센트 그대로 나왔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자꾸 이제 몰빵을 하고 막 이래가지고 항상 더 살 수 있는 여력만 두고 이러면은 아무리 밀려도 다 수익 내고 나옵니다. 그러니까 오늘 저희들은 뭐가 좋았냐면은 예, 미코바이오메드가 아주 좋았습니다. 오늘 이거 마이너스에서 잡아서 이십 퍼센트까지 갔죠. 그죠? 마이너스 잡아드렸거든요. 아침에 오천사백 원, 오천 여기 이 라인에 잡아가지고 사백 원, 오백 원에 잡아서 이만큼 급등했으니까 육천칠백 원까지 급등했으니까 꼭 그까지 수익 구조를 형성하지 않았다 하더라도, 그죠? 육천오백 원부터 뭐 익실은 했다도 크다고. 제가 저는 하여튼 십 퍼센트부터 수익을 주거든요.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주당 천 원 보고 들어가는데 뭐 주당 뭐 한 삼천 원 정도 나오고, 아침에도 주당 이천 원을 밀렸을 때 바로 매수하라고 해서 주당 이천 원, 삼천 원 나오고 또 들어가서, 그죠? 이렇게 한 종목을 가지고도 여러 번 트레이딩을 할 수가 있거든. 그 방법이 있다고. 그리고 좀 밀려있는 종목이 한두 개 있어요. 조금 많이 밀려있는 종목. 그것도 최근에도 보면은 보십시오. 제가 최근에도 이 시큐레트 같은 경우도 보면은 엄청 밀렸죠. 여기서. 여기서 지금 제가 여기서 삼만 이천 원, 삼만 천 얼마에 매도를 줬는데 요게 삼만 이천 원을 딱 찍어가지고 회원님들이 매도를 못해서 그 이만큼 빠졌잖아요. 근데 보세요. 어제 다시 삼만 이천팔백오십 원까지 갔다니까요. 대박이죠. 대박. 이렇게 이런 것도 있단 말이에요. 이렇게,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팍 밀어도, 예, 뭐 주당 뭐 만 원까지 밀어도 이렇게 바로 땡긴단 말이에요. 이 수급 종목이 그런 거거든요. 그걸 이해를 못 하시니까 어떤 분들은 더 갔다 나갔다 하시는데, 내일도 보면은 또 대박 종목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<clears throat> 항상 현금 관리, 그죠? 지금 보면은 이 시장이 빡 죽었죠. 코스닥 시장 오늘 돈 칠조밖에 안 들어오고, 거래소 시장, 코스닥 시장도 팔조밖에 안 들어왔어요. 완전 반토막 나 있잖아, 지금. 그렇잖아, 그죠? 이제 지금 이제 추석도 보내고 뭐 그런 어떤 과정들이 있다 보니까 상당히 이제 시, 시장이 조금 위축돼 있는데 종목들이 좀 한정돼 있거든요. 한정돼 있는 종목들만 움직인다고. 움직이기 때문에 종목을 잘 선택을 하셔야 돼요. 그래서 오늘 제가 여기 아침에 스타링크 관련한 종목들 오늘 상승 많이 했죠. 여기 드렸던 거, 그죠? 여기 보면 엔텔스를 비롯해서 보세요. 완전 뭐, 그죠? 뭐 케이씨티씨 뭐, 뭐 상, 상승 아주 좋았습니다. 센시뷰, 그죠? 유튜브 잘 보면은 추세 살아있는 반도체, 이 지금 제가 이제 이 주성을 계속 얘기하니까 선수들이 막 주성을 계속 빼는데 아마 주성도 옆에서 이제 짝대 양봉 나올 날이 이제, 예, 머지않았어요. 예, 조금만 기다리시면은 한번 뻗어줄 것 같고, 또 오늘 유가, 그래서 유가는 오늘 뭐 멋지게 나왔잖아요. 지금 보면 제가 유튜브 올려드린 거 다 나왔잖아요. 흥구 보세요. 흥구도 오늘 뭐 파동이, 그죠? 거의 십 퍼센트 가까이 나오고 전부 다 움직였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좀 잘 참고하시면은, 잘 따라 하시면은 충분한 수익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어, 내일도 저희 방에서는 또 멋진 종목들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뭐 하루라도 빨리 오시는 것이 여러분들한테 이제 삼십억으로, 아, 천만 원으로 삼십억을 만드는 지름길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자, 오늘 수고 많이 하셨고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